안녕하세요. 알기 쉬운 부동산 상식의 내일은 건물주입니다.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바뀌는 신혼부부 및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 관한 내용입니다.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신혼부부 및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란 아파트 청약 특별공급 중 하나로 위조건에 해당하는 세대에게 특별하게 아파트 청약의 기회가 주어지는 제도입니다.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경우 혼인기간 칠 년 이내, 혼인기간 중 무주택자, 소득 수준이 외벌이 백사십 퍼센트 이하, 맞벌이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가 청약 조건이 되며 자녀수가 많고 소득이 적은 저소득층이 유리한 청약 제도입니다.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하고 혼인 중이거나 미성년 자녀가 있는 가구이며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고 소득 금액이 최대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를 기준으로 추첨으로 선정하며 소득이 적은 저소득층에게 우선 공급을 진행하는 청약 제도입니다. 정부는 상대적으로 까다로운 이 기준 때문에 청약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 일 인 가구, 무자녀 신혼부부, 소득 기준을 초과하는 맞벌이 부부 등의 내 집 마련 기회 확대를 위해 제도를 개편하였습니다. 바뀌는 부분을 보면 특공 물량 중 기존 특별 공급 대상자에게 칠십 퍼센트 우선 공급을 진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추첨을 통해 공급한다는 내용입니다. 추첨 삼십 퍼센트의 경우 소득 및 자녀수 미반영, 일 인 가구도 청약이 가능합니다. 결국 기존의 우선 공급 칠십 퍼센트, 일반 공급 삼십 퍼센트로 총 백 퍼센트였던 물량을 우선 공급에서 이십 퍼센트, 일반 공급에서 십 퍼센트를 줄여서 추첨 삼십 퍼센트를 새롭게 만들어냈다는 것 같습니다. 그럼 기존 특별 공급 대상자는 손해가 나는 것 아니냐는 의문이 드실 텐데 그것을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 우선 공급에서 탈락되면 일반 공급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생기고 일반 공급에서 탈락되면 추첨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우선 공급 대상자는 총 세 번의 기회, 일반 공급 대상자는 두 번의 기회, 추첨제 대상자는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을 위해서 기존 특별공급 자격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청약 기회, 일부 축소는 불가피하다고 해놓았네요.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일 인 가구에게도 기회가 주어지나 다자녀 가구를 배려하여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만 신청이 가능하고 무자녀 신혼부부의 경우에도 추첨제 특별공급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맞벌이 가구 중 소득 기준을 초과하는 세대의 경우 자산 기준이 약 삼억 삼천 이하일 경우에만 신청할 수 있고 부동산은 공시지가 기준 삼억 삼천 이하, 전세보증금은 제외된다고 합니다. 아울러 이공삼공 세대 실수요자의 주거 안정지원을 위해 민영주택 생애 최초 특별공급 비율을 공공택지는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, 민간택지에서는 현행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확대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됩니다.
민영주택 신혼부부 및 생애 최초 특별공급 개선사항은 십일월 십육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주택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. 오늘은 십일월 바뀌는 특별공급에 대한 사항을 알아보았고요. 이번 새로 바뀌는 청약제도를 통해 더욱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 내일은 건물주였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